안녕. 먼 곳까지 오셨습니다. 아, 여러분, 요즘에 날씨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파주를 나들이 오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저는 사실 집이 경기 남부여가지고 파주는 마음 먹고 오는 곳이긴 한데, 제가 파주를 오면 꼭 들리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한 군데가 여기고 또 한 군데가 아울렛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이제 들렸다가 그리고 이제 아울렛 가서 쇼핑을 하는데, 여기는 제가 여러분, 제가 라기오 장듀보 거의 최초로 공구했던 사람인 거 아시죠? 그 라기오 장듀보를 수입하는 수입원 본사가 운영하는 그릇 매장이고 브런치 먹는 레스토랑입니다. 여기 이제 할인을 많이 해요. 파주 올 일이 있어서 들린다고 하니까 대표님이 어, 지금 팔십 퍼센트? 뭐 이렇게 세일하는 게 있다고 해가지고 뭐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왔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밥도 먹고 그리고 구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아! 그리고 지금 이 매장 이 주년 행사를 한대요. 사월 이십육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이 주년 행사를 해요. 그래서 할인 쿠폰도 막 주시고요. 그리고 균일가 최대 팔십 퍼센트, 뭐 진짜 오십 퍼센트 엄청 많고요. 육십 퍼센트 엄청 많고 칠십 퍼센트 엄청 많고 팔십 퍼센트까지 지금 할인을 한다고 하거든요. 뭐, 뭐뭐뭐 할인하는지 미리 조금 제가 들어보고 올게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 보이세요? 전 브랜드. 어, 후라이팬도 있어요 여기? 후라이팬?
어, 있어요.
어, 한번 볼까 봐요. 어, 이렇게 귀엽다. 와, 이거 봐요. 근데 이쁘다. 예. 여기 VBCCASA가 진짜 원조 아띠에 같은 거예요.
유약 입히기 전에.
너무 예쁘죠? 우리나라에서 지금 약간 엠지들이나 좀 돈 많은 이렇게 신혼부부들이 뭐 아스티에 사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우리 때도 십 년 전에 강남 사모님들이 제, 저 애기 어렸을 때는 다 VBCCASA. 근데 그 느낌이 달라요. 저도 아스티에가 많은데 그냥 되게 얇고 이게 살짝 건드릴 수 없는 뭔가 약함이 있어요. 근데 얘는 되게 이렇게 딱 만져봐. 묵직해. 보기보다. 그래서 진짜 너무 예쁘고 놓으면은 그냥 존재감이 약간 있는, 여기 이렇게 지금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입니다. 어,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어, 지금 사십 퍼센트예요. 이런 건 이태리 감성이야. 아, 너무 예쁘다. 얘도 너무 예쁘고.
어, 다 너무 예쁘다.
이거 봐, 볼.
어, 너무 예쁘다.
그쵸? 이거 지금 다 사십 퍼센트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조금 여러 장 구매하시면 추가 십 퍼센트.
그리고 정이나 진짜 예쁜 건 이런 거다. 이거, 이거 이제 이태리의 초록색으로 해서 지금 엄청 비싼, 아, 봤어? 지금 이태리 감성은 딱 이런 거야. 십칠만 칠천 원. 나도 사가야겠다. 너무 예쁘지 않니? 이게 지금 까메오예요. 이 까메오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까메오는 약간 요렇게 이런 게 붙어 있는 거. 그래서 이제 요거 요거 천사. 얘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하트 천사. 너무 귀엽죠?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다. 여러분, 장교보 라기올에서 주방칼도 있어요. 지금 주방칼 약간 막 중국 것도 많고 일본 것도 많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프랑스에서 국민칼이에요, 이게. 일 등 칼. 라기올에서 주방칼 나오는 곳은 장교보밖에 없어요. 어, 이거 스타셔. 스타셔도 할인해요?
네.
헉! 이거 스타셔 요즘에 진짜 많이 하잖아요. 여기다가 제가 이거 그 인스타에도 나왔지만 애들 그린 스무디 갈아 먹이거든요. 그러니까 피부 좋아지라고. 근데 왜 보통 이제 진짜 막 찜기에다가 시금치 막 살짝 찌고 브로콜리 찌고 약간 이러면서 갈잖아요. 이거면 이 분도 안 걸려. 요거 오십 퍼센트 할인. 오십 퍼센트 하면 지금 삼만 사천 원짜리가 만 칠천 원. 이거는 이렇게 샌드위치도 되고 여기다가 넣고 고기 같은 거 넣고 약간 수비드 해도 되고 정말 용도가 다양한 인스타에서도 판매를 많이 하긴 하는데 여기 오면 오십 퍼센트. 네. 어? 여기 진짜 있네요, 후라이팬이.
네.
어, 후라이팬도 지금 가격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게 지금 궁중팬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네.
이만 삼천 원. 원래 코팅팬, 저도 코팅팬을 그린팬을 좋아하긴 하는데 코팅팬이 거의 일 년에 한 번씩 바꾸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코팅팬을 예쁜 거 사가지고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바꾸는 거. 여기 보면 독일 이유 규격 시험 통과한 이런 거 꼭 있어야 돼요. 코팅팬은. 요거 진짜 싸다. 진짜 싸요. 아, 얘는 이태리 거예요. 어? 옆에.
바로 걸어요.
아, 헉, 가벼워요. 근데 스텐인데.
이게 지금?
VBCCASA 신상.
사십 퍼센트. 와, 여러분 꼭 오셔야 되겠죠?
네.
와, 이것도 되게 신기하다. 이거 되게 좋잖아요. 얘 지금 어, 오 종 세트인데 사만 구천 원?
네. 조금 작아요.
아, 편하게 쓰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근데 지금 여러분 사만 구천 원이에요. 코팅은 그냥 빨리빨리 그냥 쓰고 뭐 이렇게 바꾼다 생각하면은 이거 사만 구천 원짜리 사셔도 좋겠다. 그치? 이거 너무 좋다. 나중에 공구를 좀 어, 너무 싸니까. 어, 너무 좋겠는데? 어, 너무 예뻐요. 헉, 얘도 예쁘. 어, 얘가 예쁘다. 얘 두 개. 정인아.
이것도 세일이에요?
육십 퍼센트.
어, 어머.
헉, 너 솥밥 해 먹으면 또 장난 아니거든.
진짜요?
응.
솥밥 사이즈.
정인아, 얘 귀엽다. 애기 밥.
어, 이거 흰 걸로 살까? 뭘 사가지?
어, 흰 게 예쁜데?
흰 게, 흰, 그래, 흰 걸로 사야 되겠다.
어, 흰 거 찐 커튼허리. 진짜 많죠. 이런 것도 지금 다 세일 오십 퍼센트인가요?
네.
과장님? 아, 미쳤다. 여기 막 이렇게 젓가락. 젓가락 우리 인친들 많이 찾으시잖아.
맞아, 맞아.
어, 이건 이태리 까사무띠.
응?
브랜드가 이태리 거고 얘는 중국 공장원조.
아, 이렇게 생겼어요. 어, 근데 얘도 예쁘다.
오, 예쁘다,
이게 지금 오십 퍼센트 해서 만 오백 원. 만 오백 원. 이것도 예쁘다, 정인아. 이 색깔.
오, 예쁘다, 그 색깔.
그치? 요렇게.
이 색깔도 지금 여기 비어 있는데 품절이 많은데
응. 아, 여러분 빨리 오세요. 어. 어머, 이거 봐.
되게 귀엽죠?
여기 이백 밀리리터 작은 사이즈가 완전 인기 폭발이어가지고.
<gasps> 애기들.
네. 음.
음.
그리고 가방에 그냥 넣고 다니면서 개인 컵처럼 사용해가지고.
안, 안 쏟아지고.
네, 쏟아지지도 않고 보온.
그럼 얘도, 얘가 지금 이 밀크가 이거예요?
네.
이거다. 이만 사천 원.
온라인 최저가 정도.
<gasps> 얘 너무 귀엽다, 정인아. 핑크.
진짜 귀엽죠?
응.
너무 귀엽죠. 네.
음, 얘는 진짜 우유병 같은데?
네.
어? 여기는 까사무띠 라인인데 오십 퍼센트예요. 근데 코넬 같은 거 사시지 마시고 이거 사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냥 집에 이렇게 깨끗하게 하얀 거 두고 싶으면 약간 이게 포인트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지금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얘 같은 건 사만 팔천 원인데 이만 사천 원.
어, 귀여워.
너무 귀엽지? 뭐 많이 쓰는 거 요런 거 많이 쓰지? 자, 요거 뒤집어 볼게요. 육만 팔천 원인데 삼만 사천 원.
와우.
이렇게 큰데 감이 안 오시죠? 이렇게 커요. 어? 심지어 유럽 거예요. 폴란드. 어머, 얘는 이만 천오백 원. 너무 예쁘죠?
아, 다 예쁘네.
여기 이 도자기도 비싼 도자기죠?
네, 맞습니다.
그쵸?
네.
우와.
딱 봐도
프랑스 거. 여긴 진짜 핸드메이드. 프랑스 수공예 보지.
<gasps> 누가 봐도 비싸지?
네.
사십 퍼센트 해요, 지금. 여기 보이세요? 프랑스 공예협회 아텔리에 아트 멤버 예술 작품.
비싼 술 먹고 싶어.
<gasps> 난 여기에다가 라면 먹으면 끝내주겠다. 십삼만 구천 원인데 완전 이렇게 라면 줘도 뭔가 되게 요리 같을 것 같아. <laughs> 신라면을 끓여도 너무 예뻐.
맛있어 보여.
어, 너무, 아니, 그러니까 약간 뭐냐면 과장님 되게 부잣집 갔는데 저 라면 먹고 싶어 했더니 부잣집 엄-, 어머님이 여기다가 라면을 담아서 그래 먹어라.
비빔밥에도.
어, 비빔면도.
네.
아, 비빔, <laughs> 약간 면을 얘기하네. 죄송해요. 제가 요리를 잘 안 해서. 너무 예뻐. 진짜 예뻐. 얘는 진짜 아우라가 엄청난 겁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는 지금 제가 그때 포르투갈. 포르투갈에서 했는데 이것도 진짜 다 만든 거여가지고 이런 무늬들이 다 달라요.
어, 다 너무 예쁘다, 이거.
다. 근데 그냥 잘 어우러져. 너무 예뻐. 다. 그때 화이트랑 핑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은 라인인데 라인이 여러 개.
노세 라인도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핑크 이런 거. 이거 봐. 음. 이건 지금 오만 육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거예요?
네.
헉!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런 거 생각보다 많이 쓴다. 이거. 이거 저 큰 거 했는데 샐러드 버무릴 때도 많이 쓰고 이제 이런 거는 하나 딱 두면 진짜 진짜 요긴하겠어. 얘는 지금 사만 삼천 원인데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이만 천오백 원. 이만 천오백 원에 이거 살 수 있어 없어? 포르투갈 거. 못 사. 여기 와야 살 수 있어요. 아, 왠지 여러분 그냥 사월 이십육일까지 기다리시지 마시고 그때도 오시고 한 번 더 오셔가지고 일 차적으로 한번 쓸어 가세요. <laughs> 어?
요즘에 코팅팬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런 스파츌라 너무 예쁘다. 이것도 컬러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핑크도.
다 예쁘다. 다 예쁘네.
음. 어! 얘 봐!
아, 어머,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얘는 지금 얘도 할인하죠. 음, 오십 퍼센트 해도 만 사천오백 원. 헉! 애기들 있는 집들은 좋겠다. 너무 귀엽다. 이거 식기인가 봐요.
네,
미국 식약청에서도 다 승인을 받았대요. 여러분, 애기들이 여기다 밥 주고 브로콜리, 뭐, 뭐 딸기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주잖아요. 어!
귀여워.
어! 이렇게. 이거 다 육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보다 이십육 일 날 오면 조금 더 할인.
조금 더 할인. 네.
그니까 할인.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어, 그거 진짜 잘 쓰겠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보다가 만 거 있어요. 여기. 이게 약간 그 느낌이 약간 일본 느낌이 났어요. 종지에서. 근데 일본 아니나 다를까 일본에서 만들었는데 보여? 정인아?
어, 귀여워. 어머, 어, 깨알.
이게 다 달라 이렇게. 너무 예쁘지? 근데 지금 하나에 이만 원인데 할인이 오십 퍼센트인가? 여기 거의 그냥 기본 오십 퍼센트니까 <laughs> 만 원이에요. 하나에. 근데 이거 세트로 이렇게 사다 줘도 너무 예뻐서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여기 재팬. 귀엽죠? 얘는 제가 너무 공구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예쁘죠?
응.
짜잔. 얘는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 테프레, 그쵸? 네. 일본 거, 일본 거. 그때 일본 거라 그랬다.
너무 예뻐요.
예쁘지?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
그 진짜.
오만 팔천 원인데 오십 퍼센트 하면 이만 구천 원? 예쁘지? 그래서 이렇게 이만 구천 원. 원 플러스 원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한 개 사면 한 개 오는 거예요. <laughs> 아시죠? 근데 너무 여기서 지금 되게 손 피디가 들어오자마자 가장 눈에 띈다고 했는데 실제적으로 이런 거는 완전히 그냥 아스티예요. 얇고 이런 흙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 같은 게 지금 아스티야. 삼만 팔천 원인데 얘도 만 구천 원이고 이런 것도 완전 얘는 사가야겠다. 나. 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종이 접는 느낌. 이런 느낌이 진짜 안 나거든요. 근데 얘 지금 만 사천 원. 죄송해요. 제가 다 사갈 거예요.
어, 다 오십 퍼센트예요?
<laughs>
네, 거의 웬만한
이거 지금 왜 물어보냐면 손 피디가 이렇게 오십 퍼센트냐고 물어보는 건 사간다는 거예요. 당장 이거 이제 릴리즈 되고 주말에 오시면 됩니다. 우리 언제 릴리즈 돼 이거?
다음 주.
다음 주. 그럼 일요일 날 오시면 돼요. 토요일 날. 여기 주말에 안 쉬죠, 과장님. 네. 오셔가지고 혹시 여기 오셨다가 이거 사셨다. 그럼 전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좋다.
나는 이거 사가려고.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음, 너무 예뻐. 이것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쁘다.
그치?
어, 그 진짜.
어, 다 예뻐. 어떡해. 얘도 너무 예쁘고. 여기서 지금 떠나질 못하고 있어요, 제가.
응.
여러분. <laughs> 제가 지금 계속 여기서 어, 이거 삼만 팔천 원? 이러면서 <laughs> 지금 여기서 지금 제가 떠나지 못, 이것도 너무 예쁘고. 여기 라인 진짜 예쁘고 VBCCASA 예쁘고. 예쁘다. 그 다음에 페자로 예쁘고. 여기 페자로 왔습니다. 하, 너무 예뻐.
약간 그 봄에 지금부터 한 칠, 칠월, 팔월까지 이렇게 너무 무거운 느낌보다 이렇게 우리가 화이트 좀 깔아놓고 이런 약간 이런 볼 같은 거 우리가 샐러드 해 먹거나 아니면 비빔면 같은 거 할 때 어디다 막 담아서 막 하잖아요. 그때 이런 거를 중간에 딱 놔주면 진짜 엄청 예쁘고, 그리고 뭐 요런 거에다가 손님 올 때 과일 이렇게 딱 담아주면 너무 예뻐요. 지금 딱 쓸 수 있는 접시 것 같아요. 봄, 여름에 정말 예쁘게 쓸 수 있는 접시. 그리고 이 컬러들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음식을 놨을 때 되게 예뻐 보이는 컬러인 것 같아요. 다 이게 오- 지금 오십 퍼센트인가? 여기 만 원부터 육만 원. 여기 그거 붙여주세요. 사장님이 미쳤어요. <laughs> 그런 거 하나 좀. 아니면 사장님이 울고 있어요. 막 이런 거 있죠. 진짜 진심으로 울고 계시니까 어, 좀 붙여. 어, 아, 예쁘다. 오, 이것도 지금 이게 그 되게 싸겠다. 팔십 퍼센트니까.
네, 걔가 사만 원이에요. 이 사이즈. 이 사이즈. 아, 큰 사이즈면 이만 원.
진실의 미간.
보톡스 맞았는데도 생겨. 진실로. <laughs> 너무 싸서. 이런 거 안 사면 안 돼, 진짜. 이거는 아까 제가 예쁘다고 했던 거.
어, 잡기 되게 편하다.
어, 너무 크지 않고.
얘는 이중유리는 아닌 싱글로.
어, 싱글인데 너무 예쁘다. 여름에. 아, 이것도 귀여워.
이제 찍는 거 그만하고.
어. 아, 너 말. 어, 나 지금, 나 지금 아직도 많아. 저쪽 안 가는데? 괜찮아?
<laughs> 정신을 차리시고.
<laughs> 아, 그래? 나 지금, 아, 쇼핑하듯이 얘기하면서 가고 있어, 지금. 어, 너무 예쁘지?
네, 처출로 하디를 해도 돼요.
헉, 이게, 여러분, 근데 이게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한 장만 놔도. 고급, 고급미가 느껴지죠? 어, 이번 연도는 약간 그릇을 사 모으는 연도로 우리 해볼까요? 유튜브 구독자님들하고도 첫 약간 공구를 이걸로 할까? 약간 무게는 털어라.
네.
약간 이런.
<laughs> 이게 참고를 들어요.
<laughs> 어, 무-, 무게는 창고를 터져라.
네, 미션을.
약간 요렇게 괜찮죠? 그럼 오늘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 또 다음 편에 제가 또 자주 와가지고 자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마음에 드시는 그릇 있으시면, 아니면 마음에 들, 딱 보시다가 어, 뭐 몇 분에 뭐가 되게 예뻐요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여기 과장님한테 꼬셔가지고, 꼬셔가지고 할인율을 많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핑크 좋아하거든요. 근데 핑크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이것도 너무 예뻐요. 오만 삼천 원. 어, 어, 오만 삼천 원 이건 얼마예요? <gasps> 얘도 너무 예쁘고. 아, 난 진짜 밥도 안 하는데 이런 게 왜 이렇게 좋아? 근데 너무 고급스러워. 너무 예쁘지? 여기 이거 이름이 뭐라고요? 페자로. 진짜 예뻐요. 진짜 고급스러워. 실제로 보면 다 제가 깜짝 놀래고, 요즘에 인터넷에서 중국산 made in China도 다 이만 원이에요. 테무 알리 들어가 보세요. 유리라고 배송 오는데 만 얼마야. 그리고 여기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은 식품위생법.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릇도 직구 많이 하고 막 약간 하는데 항상 우리가 정식으로 통관한 거는 이런 식품위생법상에 다 거-, 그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들어오는 그런 알리나 이런 데 예뻐서 사는 거는 뭘로 만들어, 어떤 흙으로 만들었는지 모르니까. 근데 이거는 정말 유명한 숨쉬는 흙이라고 합니다. 근데 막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이니까 그러니까 남편하고 우선 쇼부를 보고 오세요. 엄청 사실 거예요, 여기서. 근데 지금 이제 여기에 이 주년 행사여가지고 여기 많이 사시면 또 이거 밑에 식당에서 구매하실 수 있게끔 그 또 상품권 할인 쿠폰을 준대요. 그 바로 이용할 수 있어요?
네, 밑에 식사하시면 여기서 사용하시면 바로 사용하시면
그럼 밑에서 주문하시고 그 할인 쿠폰을 여기서 쓸 수도 있어요.
네, 여기서.
헉, 왔다 갔다. 너무 좋아. 여기서 식사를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이게 런치 세트인데 이만 구천 원인데 평일에 이제 오시면 여기 이만 구천 원에 파스타나 덮밥 주시고 그다음에 드시고 피자, 샐러드, 아메리카노 또는 콜라. 근데 이만 구천 원.
너무 좋아.
이거 진짜 내가 보기엔 파주니까 이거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이게 이거는 이제 평일 메뉴인데 이게 진짜 많이 나간대요. 그래서 우리 애- 애기들이랑 같이 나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칠만 칠천 원이야. 근데 스테이크도 주고 이게 사 인 메뉴. 여기 한번 보면 가격대 보면 다 피자도 만 원대고 파스타도 만 원대예요. 이거 이런 거 빼고 리조또도 만 원대.
응.
지금 이거 가격 진짜 좋은 거 아니야?
진짜 괜찮아.
나 요즘에 파스타 이만 원, 삼만 원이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 그러면 우리 한번 이거 주문해가지고 먹어볼까요?
네.